안녕하세요. 원숭이 뉴스입니다. 꽃사슴 장민호가 영화 개봉 첫날 관람을 인증했습니다. 장민호는 이십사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관람 인증샷을 담은 사진을 공개했는데요. 장민호는 콘서트 무비 장민호 드라마 최종회 관람 후 산책이라고 전하며 자신의 콘서트 실황을 담은 영화 장민호 드라마 최종회를 관람한 티켓을 들고 인증샷을 남겼습니다. 장민호는 지난번 정오의 희망곡 라디오에 출연해 직접 영화를 보러 갈 생각인데 혹시나 많이 알아보실까 걱정이라며 고민 중이라고 밝힌 바 있었는데요. 사진 속 티켓을 통해 장민호는 이십사일 인천연수점 씨지브이에서 오후 세 시 타임에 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 이날 함께 같은 시간대에 관람하신 민트님들은 장민호와 같은 공간에서 관람하신 것을 알면 더욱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. 혹시 알아보신 민트님들도 계셨는지 궁금합니다. 이어 장민호는 영화를 본 뒤 산책도 했다며 멋진 야경이 담긴 사진도 한 장 공개했는데요. 바쁜 스케줄 속에서 오랜만에 느끼는 여유 있는 모습인 것 같았습니다. 이에 팬들은 두근호근 만나러 가요 와 같은 공간에 계신 분들 개타셨네요. 아, 인천 가 살자. 인천 부럽다요. 오빠 착장 너무 귀엽. 왜 부산을 안 왔냐고 우우 나 지금 보는 중인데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한편 이십사일 개봉한 장민호 드라마 최종회는 아티스트 장민호의 첫 단독 콘서트 투어, 드라마의 공연 실황과 함께 무대 뒤의 비하인드 영상, 아티스트 그리고 인간 장민호의 인터뷰를 통해 그의 진솔한 이야기 등을 담아낸 콘서트 무비입니다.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